재물이 쌓이는데 정말 좋아요. 앞으로 1년을 바짝 벌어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들. 전주의 꽃송이보살입니다.
왜 그러고 계세요, 지금?
<laughs> 오늘은 제가 얼굴로 인사드리는 게 아니라 이 오방기로 인사를 드릴 건데, 올해 이제 상반기가 거의 지났잖아요.
네. 네.
이제 올 하반기 운세를 이 오방기로, 물론 다 오방기가 정확하지는 않지만은 이 5가지 운세를 봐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 오방기에 대해서 조금 아시는 분들, 빨간색, 하얀색, 노란색 이거 좋은 의미인 거 아시는 분들, 자, 이거 의미 부여하시면 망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자, 파란색부터 1번 가겠습니다. 노란색 2번, 빨간색 3번, 그리고 연두색 4번, 흰색기 5번입니다. 이 번호를 정해 주시면 올 하반기 운세 번호를 골라주신 순서대로 제가 불러드릴게요.
네, 여러분도 보시고 딱 눈에 띄는, 내 마음에 쏙 드는 그런 색깔을 하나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 파란색 오방기를 뽑으신 분들 1번이시죠? 자, 1번은 재물복이, 이제 재물에 관해서 하반기 운세를 볼 건데, 재물복이 서서히 불어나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니까 상반기에 조금 어려웠던 일들이 서서히 풀려가면서 재물이 하반기에는 재물이 쌓인다고 이렇게 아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자, 노란기 뽑아주신 분들 2번입니다. 자, 2번 뽑아주신 분들은 재물이 쌓이는데 정말 좋아요. 제일 좋은 깃발이었어요. 왜 그러냐면은 재물을 이렇게 위로 착착착착 흩어짐 없이 모으는데, 앞으로 1년을 바짝 벌어라. 앞으로 1년을 바짝 벌면 재물이 아파트 층고 올라가듯이 쌓인다. 요렇게 공수가 나왔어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laughs> 제일 좋아하는 빨간색 깃발이 뽑아주신 분들, 근데 이게 재수기를 뜻하기도 하지만 근데 의미 부여하지 않기로 했지 않습니까?
네.
자, 대망의 3번입니다. 3번인데 조금 결과가 좋지 않아요. 재물이 서서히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공수를 받으신 분들은 재물이 흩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하반기에는 재물운이 조금 서서히 가라앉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주변에 돈 빌려주거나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그리고 누가 돈을 가족이 돈을 빌려달라 하더라도 흩어지는 재물이기 때문에 받을 수 없다는 결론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자, 여러분들이 <laughs> 보통 제일 싫어하는 깃발이 연두색 깃발이거든요. 근데 4번이에요.
요거는 50대 50 보겠습니다. 재물은 쌓이나 쌓이긴 쌓입니다. 돈을 번다는 말이에요.
음,
근데 나가는 운도 같이 들었다. 내가 100을 벌면 50%는 나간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참고하셔가지고 조금 저축 위주로 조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나가는 거를 조금 막자. 손실을 막자. 요 손실을 막는 것만으로도 재물 나가는 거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조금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고, 자, 마지막 5번입니다. 지금까지도 많이 힘드시긴 하셨을 텐데 요 분들은 좋다면 좋을 수 있고 나쁘다면 나쁠 수 있는데 딱 2년만 고생하세요.
음,
2년만 고생하면 재물복이 쌓인답니다. 2년을 바짝 일을 하셔야 돼요.
음,
그래서 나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우, 나는 이때까지 고생했는데 더 고생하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2년만 더 고생하시면 큰 빛을 본다고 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나쁘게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아, 나는 이제 앞으로 2년만 더 열심히 일을 하면 되구나. 2년만 더 열심히 내가 노력을 하면 뭐 집을 산다든지 문서를 잡는다든지 이런 형국이 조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조심해야 될 거 한번 공수 한번 1번부터 알려드릴게요.
음. 네,
보너스. 1번 분들은 바쁘게 움직이셔서 돈은 벌 수, 아까도 얘기를 했잖아요.
네,
재물이 서서히 쌓인다고. 바쁘게 움직이시면 무조건 성과를 봅니다.
네,
그러니까 부지런히 움직이셔라. 역시나 참 희한합니다. 2번 분들 재물이 쌓이는데 어김없이 재물복이 들어옵니다. 하늘에서 복을 줍니다.
음,
그러니까 열심히 1년 바짝 벌어서 재물 크게 모으세요.
음,
그리고 3번 분들은 재물이 흩어진다고 공수가 나왔었죠?
네.
희한하다. 조심하셔야 돼. 진짜 조심하셔야 돼.
와, 제일 안 좋은 거 두 개가 딱 나왔네요.
피디님 이거 아시잖아.
네,
근데 조심하시면 돼. 조심하시고 술 먹고 음주운전 특히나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관재수를 조심하셔야 돼. 관청에 드나들 일이 있고, 일단 무조건 재물의 손실이 발생하는 일이 내가 잘못을 안 해도 일어날 수 있다. 그리고 4번 재물은 쌓이나 나가는 것이 많다. 50대 50 공수 나온 거 있죠?
네,
자, 바쁘게만 살면은 그래도 재물 모을 수 있습니다. 운은 열려 있다고 하니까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마지막 2년 바짝 벌면은 고생 끝. 자, 2년 열심히 <laughs> 움직이세요. 2년 동안 많이 힘든 고난이 닥쳐올 것이지만 제가 얘기했잖아요. 대운 들어오기 전에는 힘든 일이 꼭 닥칩니다.
음.
2년 후를 바라보시고 열심히 열심히 살아보다 보면은 꼭 2년 뒤에는 성과를 받으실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